할렐루야. 존경하는 임원 여러분, 동부연회 남선교회 연합회 제13대 회장 후보 기호 1번 최준호 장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절대 빈곤 국가에서 세계 10대 경제 대국으로 초고속 성장하는 과정에서 결과만을 중시하는 관행이 사회 전반에 스며들어 이제는 기독교계까지 자리 잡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제는 복음과 선교의 본질을 회복하고 변화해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그 근간이 무너지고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인성, 지성, 영성, 그리고 열정을 겸비한 기호 1번 최준호 후보가 단순한 구호나 미사여구가 아닌 실질적인 실천 방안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먼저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고 있는 사업들을 잘 계승하되 방법을 바꿀 것입니다. 영성수련회는 LT와 MT를 병행하여 진정한 영성훈련이 될 것입니다. 자랑스럽게 자리 잡은 365일 릴레이 기도회는 오프라인에서도 뜨겁게 기도하는 실질적인 기도회가 되도록 방향을 바꿔나갈 것입니다. 순방예배는 테마가 있는 순방예배가 될 것입니다. 체육대회는 경쟁이 아닌 쉼과 축제의 개념을 도입할 것입니다. 지방연합회와의 상생을 모색하고 지방연합회의 부담을 최소화하며 그들을 지원할 것입니다. 청장년연합회와 교회학교연합회를 살피며 미래 세대를 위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선거 문화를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패거리 문화, 향응과 접대 문화, 금권선거, 흑색선전과 같은 구습은 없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저 혼자만이 아닌 남선교회 동부연회 임원 여러분들과 함께 이룰 수 있어서 저는 더욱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존경하는 임원 여러분, 저 기호 1번 최준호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동부연회 평신도 연합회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 기독교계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여정에 저와 함께 만들어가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